자, 문제를 읽어봤더니 요것도 뭘 나타냈어? 속도를 나타냈어요. 그런데 뭘 움직여봤어? P가 움직인 거리를 얘기했어요. P가 움직인 거리. 아, 움직인 거리를 나타내니까 움직인 거리는 이 절대값을 시켜서 간다고 그랬는데 봐봐. 여기 나왔네. 0부터 2까지가 2래. 그러면 여기를 2라고 써. 2부터 5까지 VT의 DT는 아니 2가 아니라 0부터 2까지는 3이라고 된 거지. 여기 3.
아, 네, 3이요.
3. 2부터 5까지 VT의 DT가 또 역시 몇이래? 3이래. 3입니다. 밑에가 몇이고 위에가 몇인가는 모르겠는데 위에 밑에 해가지고 이게 3이 됐대. 3이 됐대. 그러면 몇인가 몰라. 그럼 여기다 대충 적어볼게. 여기가 2였다고 한다면 여기는 몇이 된 거야? 1이 되는 거지?
네.
물론 절대값을 붙이면 여기 이제 된 거니까 여기는 원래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플러스였겠네?
네.
자, 문제도 물어봤어. 그럼 여기가 만약에 1이면 여기는 뭐였겠어?
2.
2였겠지? 오케이, 이런 얘기야. 근데 이거에 상관없이 문제가 나왔을 것 같아. 3부터 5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어. 3부터 5까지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어요.
네.
3부터 5까지 움직인 거리는 그럼 몇이야 돼?
0.
네?
1인.
거기 3부터를 보세요. 3부터 5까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다니까? 3부터 5까지, 거기 0부터 2까지는 3였었잖아.
네.
그리고 2부터 5까지가.
3.
그리고 여기 주어진 자료가 하나 더 있었어요. 봐봐. T가 3일 때 몇이래? 위치가 2래.
2요.
아, T가 3일 때 위치가 2였단 말이야. 그럼 얘기할 수 있네. 어떤 얘기할 수 있어? 자, 여기 가져올까? T가 3일 때 위치잖아. 이 말 때문에 여기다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 T가 3일 때 위치가 2가 됐다는 건 여기는 몇인 거야? 마이너스 1이야지.
아, 네.
그래야 3과 마이너스 1이 상쇄돼서 이렇게 되는 거지. 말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래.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 대칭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쳤어. 그럼 여기가 몇인 거야? 2인 거지?
네.
그럼 여기 아까 우리 잡아놓은 1 이렇게 되는 거지? 숫자를 대략적으로 잡아보는 거야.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였었지? 3부터 5까지였지? 3부터 5까지니까 실제 움직인 거리지? 그럼 아래쪽 1 플러스 위쪽 1이지? 그럼 넓이는 몇이다? 실제 움직인 거리는 2다. 실제 움직인 거리를 물어볼 때는 절대값 씌운다고 그랬잖아요. 내 위치를 물어볼 때는 그냥 가는 거지만 실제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를 물어보잖아. 플러스 거리, 앞으로 전진하건 뒤로 후진하건 어쨌든 움직인 거리잖아. 움직인 거리는 반드시 주의해라. 뭐 절대값이다. 절대값. 절대값. 움직인 거리는. 그래서 아래쪽은 마이너스 1, 위쪽은 플러스 1 합쳤더니 2에서 실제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는 2입니다. 라고 잡아주는 거야.